안녕하세요. 금곡의 성황당 법사 권백산입니다. 오늘은 장구고장 치는 법에 대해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법사 경문이 들어가는데 네 마치에 이것도 내내 생기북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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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복 생복 생기북독 생기북독 생복 생복 덩덩 더더덩 생기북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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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기북독. 이렇게 이제 우리가 계속 꽹과리를 치면 또 이제 시끄러울 수 있으니까 꽹과리 예를 들어서 북편 한번 치고 꽹과리가 들어가는 거예요. 꽹과리는 예를 들어서 생기북독 생기북독인데 생에만 생기북독 덩덕궁, 이게 전라도 정읍고장입니다. 예? 예. 그래서 뒤에는 그냥 최고로 쉬운 거예요. 뒤에는 같이 덩덕궁 쳐주니까 앞에 장단만 변화가 되는 거라. 이제 덩덩 덩덩 덩덕궁 덩더덩 덩덕궁 더덩덩 덩덕궁 더덩더덩 덩덕궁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깊이 들어가는 건 와서 이제 공부를 하시면 <laughs> 되는 거고, 오늘은 덩덩덩 변화 없이 기본 박에 대해서만은 이제 꽹과리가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무조건 되고 시작과 끝이 중요한 거예요. 뭐든지 일에는. 시작도 바로 경에 들어가는 것보다 이 경은 자진머리로 들어가는 거예요. 경이 할 때. 그래 경쾌하잖아요. 내가 굿거리로 하면은 좀 루즈하거든요. 그래서 이 시작을 할 때 어떻게 멋있게 할 거냐, 그게 중요하죠. 어떤 분이 더더덩덩덩 생기복도 생기복도 덩덩 이렇게 바로 들어가시는 분도 있는데 그것도 틀린 것도 아니에요. 틀린 것도 아닌데 이게 폼을 잡아야 된단 말이에요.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고, 듣기 좋은 소리가 좋잖아요. 그러면 내가 이제 폼을 잡는 거예요. 오늘 쓸 거를 딱 보여주는 거예요. 이제 그러면 <clears throat> 더더덩덩덩 덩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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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따 덩따 덩따 덩 덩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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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덩따 쿵다와 덩따 쿵다와 덩따 쿵따. 여긴 기본박이고 이제 가락이 또 들어가요. 이제 여기 끝나.
그 다음에 덩기덕 뚱따 도도 덩기덕 뚱 덩더기덕 뚱따 도도 덩더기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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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기덕 덩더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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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기덕 덩 덩 덩더기덕 덩 덩 덩더기덕 둥기덕 둥기덕. 나무 일심봉청 나무 일심봉청 나무 일심봉청 설령 설법 숭경자 철수 차계를 하고 엄정의관을 하야 증심증기라. 고체연음연호 낭송으로 차경실물 경반교담저별 무죄는 단속을 하고 염려무위를 하고 소원을 독축하나니. 아유, 안 켰어. 이제 독축하라냐고 이제 깽가르쳐. 금당 옥당의 화초당 연화탑상의 형신당 해달 같은 저벽상 일월 같은 저위목의 신령님들은 금예리 공사에 원사 강림을 하옵소서.